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단호박 순지르기를 한번 하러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감사 인사를 전할 분이 있습니다. 표범님이라고 계시는데요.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고 광고까지 봐주시고 댓글도 여러 댓글을 남겨주시는데요. 너무너무 고마워서 말이라도 이렇게 전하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옥수수는 제가 씨앗으로 이렇게 파종을 해서 잘 자라고 있고요. 또 3일 전에 제가 그 브로콜리 벌레가 너무 많아서 홍키파로 제가 이렇게 분사를 했더니 벌레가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녹색 벌레가 징그럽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홍키파로 뿌렸더니 완전 소멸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벌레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이렇게 구멍을 다 내놔서 다 깔아먹고, 그래서 농약 사기도 그렇고 여섯 포기를 기르는데 농약 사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홍키파로 이렇게 완전 소멸을 시켜버렸습니다. 지금은 구멍이 나서 엉망입니다. 근데 좀 있으면 복구가 되고요. 그리고 홍키파를 뿌리도 브로콜리 잎에 탄다든가 약해를 입는다든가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지금 이렇게 벌레가 깔아먹어서 이거는 흔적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잎이 나오고 또 브로콜리가 달리면 그때는 이제 다른 걸로 이제 이렇게 방비를 하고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유기농으로 하려니까 너무 어렵고요. 그렇습니다. 호박도 제가 이렇게 물 비료를 만들어서 생수병에 작은 구멍을 내서 이렇게 했더니 호박이 이렇게 한 5일 사이에 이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많이 변했고요. 그리고 호박과 단호박 그 순지르기는 완전히 틀립니다. 그리고 제가 단호박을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작은 녀석들은 제가 비료를 안 준 곳입니다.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 나실 거예요. 여기는 제가 이렇게 순지르기를 순을 갖다가 여기에 이제 제가 정지를 시킨 것이고요. 이렇게 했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많이 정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배워서 앞동네 동생이 작년에 단호박 3000평을 했거든요. 그래서 동생하게 정확하게 좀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 호박은 보면 이 원줄기라고 그러잖아요. 원줄기. 이게 지금 처음 나온 줄기를 보고요. 이거 보고 이제 원줄기라고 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처음 나온 이 줄기를 보고 이 원줄기라고 그럽니다. 원줄기. 그리고 원줄기에서 보면 여기 보면 아들 줄기가 나와요. 이 아들 줄기를 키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여기를 요렇게 정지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아들 가지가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 아들 가지에서 튼튼한 단호박이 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단호박도 너무 많이 달면 안 되고요. 예, 농사 짓는 분들은 한 줄기에서 3개 내지 4개, 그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그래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구태여 또 그렇게 뭐 3개 4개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거는 이제 전문 농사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집에서 이제 먹으려고 그러면 보통 뭐 5개도 달리고 뭐 그러잖아요. 3개도 달리고. 예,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잘 보이도록 잎을 이렇게 몇 개를 따겠습니다. 잎은 밑에 있는 잎은 나중에 되면 누렇게 변합니다. 누렇게 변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밑에 있는 거는 이렇게 전체해도 괜찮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한 마디 사이에 지금 이 아들 가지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를 약 1mm 정도 남겨놓고 바짝 잘라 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아들 가지가 성장을 하고요. 아들 가지가 성장을 하게 되면 또 손자 가지가 나와요. 그러면 그 두 줄기만 기르시고 나머지는 겹순. 겹순은 이렇게, 겹순은 뭐냐면 이게 겹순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이제 이 줄기가, 아들 줄기가 이렇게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겹순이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따주든가 아니면 가위로 따주시면 되고요. 또 호박은 밑에 이렇게 꽃은 피 있지만 여기는 호박이 절대 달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디가 한 10마디 이상 되어야만이 올바른 호박이 달리고요. 또 호박에는 보면 암꽃이 있고 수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벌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인공 수정할 필요는 없고요. 벌들이 알아서 수정을 잘 시켜줍니다. 요렇게 여기도 한 마디 사이 놔두고요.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호박하고는 차이가 난다는 거죠. 호박은 원줄기에서 하나만 길러 주시고요. 또 아들가지 두 가지 이제 이렇게 기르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호박은 한 줄기만 길러도요, 얼마든지 호박을 많이 따고요. 또 적심이란 게 있어요. 호박에는 적심. 적심이란 거는 분재에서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참 언어가 아니고 용어요. 용어인데요.
그 적심이란 것은 그 소나무 잎을 뽑아주는 걸 보고 적심이라고 하거든요. 적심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지금 원줄기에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 적심은 요걸 이렇게 따주는 걸 보고 이렇게 적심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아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면 할 거예요. 쉽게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요렇게 단호박은 요렇게 순지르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많이 지금 해놨죠. 지금 여기는 아들 가지 또 한번 이렇게 아들 순이 나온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수많은 꽃이 피죠. 여기는 호박이 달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아직 그 아들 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대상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순지르기 한 모습 보나죠. 요게요. 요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순을 많이 쳤어요. 이렇게 지금 제가 약 200포기 정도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보다 훨씬 이렇게 한 20일 정도 늦게 심었어요. 그래서 지금 어리게 보이지만 비료도 하고 뭐 이러면요, 금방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단호박은 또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요. 다시 한번 제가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밑에 보면 이렇게 수많은 꽃들이 이렇게 많이 피어요. 이거는 키울 필요 없어요. 그냥 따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 아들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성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여기도 여기는 아직 아들 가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키우다 보면요, 원줄기에서 아들 가지가 나오고요, 아들 가지에서 손자 가지가 나옵니다. 예, 손자 가지하고 아들 가지하고 같이 키우시는 분도 있고요. 예, 저는 아들 가지만 이렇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순치기 작업은 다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